Đúng.
네, 이만 오천 동이라고 하니까 한 천 원 정도 조금 넘는 것 같아요.
Bye mai.
아, bánh mì.
Bye mai.
À, bánh mì.
아, Bánh mì.
Bye mai, the name of bread.
아, 네, 이거 빵 이렇게 뭐 썰어가지고 뭐, 뭐 계란이랑 어떻게 넣어서 해주는 것 같아요. 뭐 핫도그 같은 건가? 만드는 걸 봐야 되겠다. 아, 계란 프라이를 이렇게 먼저 하는구나. 아, 이렇게 뭐 샌드위치 그런 거 비슷한가 보다. 핫도그 같은 건가 보다. 어, 소스도 넣고. 아, 꼬치 같은 것도 좀 넣어주네. 어, 우와.
Twenty-five.
아, twenty-five. 천이백 원 정도. 난 다른 음식에 비해서는 조금 비싼 편, 가격이 있는 편 같은데, 그래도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 계란도 넣고 간장도 이렇게. 오. 오, 근데 소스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벌써 소스만 들어간 게 세 개, 세 개. Bánh mì.
Bánh mì.
Bánh mì.
Bánh mì.
Bánh mì.
Bánh mì.
À.
It's okay. 어, 야. 한번 먹어봐야겠다. Bánh mì.
Bánh mì.
Bánh mì.
Rồi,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음. 맛은 특별하게 잘 모르겠고 바게트 빵에 약간 오이 넣어가지고 좀 약간 고기 씹히는 느낌? 그 특별하게 뭐 이렇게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소스들 맛 나고 그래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천이백 원 정도. 음, 좀, 음, 맛있습니다.